미스터리 야외 리얼리티 칠십이 층 기루에 출연 중인 우이판 스틸컷이 화제입니다. 전설의 칠십이 층을 찾기 위해 동분서주하는 우이판, 하지만 어떤 상황에도 멋짐을 포기하지 않는데요. 평범해 보이기만 한 작업복도 게임용 나방 날개조차 입는 순간 런웨이로 만들어버리는 우이판. 농업용 트랙터도 어린이 자전거도 어울리는 이 남자. 붉은 벽돌을 들어도 낚시용 그물을 걸쳐도 모래를 막기 위한 터번도 멋지기만 한 남자. 심장폭행 우이판의 촬영 현장이었습니다.
위클리 차이나우 칠 위, 세계에서 가장 긴 파쿠르. 장비 없이 맨몸으로 장애물을 넘는 파쿠르 대회가 장가계 천문산에서 열렸습니다. 가장 긴 파쿠르 코스라고 하는데요. 한 참가자가 직접 찍은 영상이 화제입니다. 등에 날개라도 달린 듯 가파른 경사를 껑충껑충 내려갑니다. 까마득하게 펼쳐진 코스를 보는 것만으로도 심장이 쫄깃쫄깃해지는데요. 아찔하게 펼쳐진 철근 구조물도 하나씩 하나씩 완벽하게 클리어하고요. 커플이 떡하니 있어도 너풀너풀 날다람쥐처럼 날아오르기도 합니다. 속도를 늦추지 않고 거침없이 뛰어넘고 날아올라서 세계에서 가장 긴 파쿠르 코스를 무사히 완주한 참가자. 완주 후에 그대로 넉다운됐지만요. 놀라운 체력과 용기에 힘찬 박수 보내드립니다.
차이나는 즐거움 중화TV.